우리 찬송가 이백, 이백육십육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매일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으로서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같이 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수건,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어, 오늘 메시지는 치유 사명자 대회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포커스가 어, 치유에 있습니다. 어, 어제는 새벽에 라이브만 하고 어, 제가 잘 몰라서 녹음이 녹화가 안 됐죠. 어, 그래서 오늘 제목이 질병시대의 사명자입니다. 어, 그 전에 분명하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치유받을까, 또 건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죠. 또 건강에 대한 관심은 많지만 또 어떻게 보면 건강을 또 건강에 대해서 무지하죠. 또 나름의 지식을 가지려고 공부도 하고 또 관심도 많은데 사실 전문적인 지식은 또 약하죠. 어, 예를 들면은 사람들이 어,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 방식대로 운동을 하지 자기 몸에 맞는, 자기 나이에 맞는, 그리고 자기 체질에 맞는 운동을 어, 선택을 잘 못하죠. 왜냐? 어, 자기 나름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신앙생활도 똑같고 치유도 똑같습니다. 나름으로 하려고 하지 예, 정확하게 못 보는 게 많죠. 어, 지금 어, 이 시대의 에, 문제는 어, 다 아시다시피 정신 문제입니다. 그리고 중독의 문제입니다. 이미 공공연하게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죠. 오히려 마약 사범이 굉장히 깊이 일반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마리화나는 더 이상 마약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한번 접해볼 수 있는. 예. 그런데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한 중독의 시대가 왔죠. 어, 심지어 이제는 성정체성도 어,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구분을 스스로 결정을 하죠. 하나님이 어, 영세전부터 계획하신 것인데 내가 나의 성을 결정할 수 있다. 그러면서 어, 성전환 수술도 하고, 그리고 어, 동성애가 오히려 인기를 끌고 있고, 어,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어, 자살률도 굉장히 많고, 어, 뿐만 아니고 개인이 무너지고 어, 가정이 파괴가 되고, 그러면서 후대가 또 어, 그 영적인 문제의 피해자로, 어, 사회의 범죄자로, 그리고 세상의 적응, 부적응, 적응자로 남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뿐만 아니라 어, 어, 고치기 힘든 그런 질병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어, 남의 일처럼 보이지만 암에 걸리는 케이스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여러 가지 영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육신적으로든 질병에 매여 사는, 질병에 노출되어져 있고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현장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그들을 어떻게 치유하느냐 이전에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게 있죠. 어, 반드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뭐가 연결되어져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과 내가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연결, 연결되어져 있습니까? 가정과 가문의 배경과 꼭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창세기 삼 장의 문제가 아담의 문제요, 또 첫 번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것이 확인이 되어져야 돼요. 또 이것이 부모의 문제요, 또 우리 가정과 가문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나에게 지금 이게 내 문제로 확인이 되어져야 돼요. 이것이 인정이 안 되면, 이것이 복음 안에서 인정이 안 되면 치유 사역 자체, 치유 자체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치유 이전에 영접을 시키죠. 왜 영접을 시키느냐? 성령이 그 안에서 생명으로 역사하셔야 이 말을 이해하기 때문에.
어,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접이 굉장히 중요해지죠. 영접하고도 왜 안 됩니까? 그래서 필요한 게 뭐죠? 집중입니다. 분명하게 확인해야 될 게, 오늘도 바울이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 병자들에게 얹으니까 병이 치유되기도 하고 악귀도 떠나지요. 근데 그 이전에 그 이전 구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두 해 동안 이같이 그랬죠. 두 해 동안 이같이 매일 말씀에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을 하고 또 그 말씀 속에서 인생의 해답을 얻고 그 말씀 안에서 현장의 문제를 확인하고 그 말씀 안에서 나를 찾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와 응답과 영적인 비밀을 체험하고 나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드디어 현장에서 치유 역사가 계속 일어나죠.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래야 가장 바르게 오해하지 않고 치유받습니다. 이게요, 병이 떠나는 게 치유가 아니거든요. 악귀가 떠나가는 게 치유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내 인생을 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치유받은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면 병도 낫게 하시고, 필요하면 귀신도 쫓아내시고, 필요하면 그 가정도 회복시키시고, 필요하면 하나님이 경제도 일으키시고, 필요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 계획을 따라 이 사람의 질, 이 모든 걸 회복시키시기도 하고, 필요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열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나는 왜 이런 질병에 걸렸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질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당연한 걸 봐야 돼요. 당연한 거. 그럴 수밖에 없는 내 상태가 보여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내 영적 상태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내 마음의 상태 보여야 됩니다. 또 그럴 수밖에 없는 내 삶의 상태, 다시 말하면 각인, 뿌리, 체질이 보여야 돼요. 이게 안 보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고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치유된 상태가 지속되려면 치유되고 난 다음에 이 상태가 보여야 돼요. 그래서 사람은요, 지정의잖아요. 그러니까 지정의가, 예, 다시 말하면 알고 믿고 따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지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를 잃어버린 게 창세기 삼 장이라면 나를 찾은 것이 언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약 안에서 나를 찾은 사람은 볼 수 있습니다. 그 시간적인 어 뭐랄까 그 차이는 있지만 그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분명히 확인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십시다. 나는 왜 아픕니까? 가문의 배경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나는 왜 우울하죠? 우울증이 대물림된 거예요. 예, 나는 왜 어, 이게 참 마음이 아픕니까? 나는 왜 자주 이렇게 예, 스트레스를 받죠? 상처를 받죠? 그게 가정의 대물림이에요. 내가 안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안 하겠다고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나는 왜 시기 질투에 사로잡히지요? 나는 왜 자꾸 사람 말을 오해하지요? 그게 가문의 대물림이에요. 그렇게 내려왔고 그 배경에서 자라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 못하지요? 여기 나는 왜 공부를 못합니까? 그게 자기 노력 문제가 아니에요. 우선은 가문의, 가문의 배경이에요. 나는 이 사람은 굉장히 똑똑한데 왜 이 사람은 자꾸 이렇게 건들건들거리죠? 그게 가문의 배경이에요. 그게 뭐 연결되어 있냐? 창세기 삼 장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죠? 하나님을 떠날 때부터 시작된 디엔에이예요. 원래 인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원래 인간은 거기에 완전 방향 맞추고 그것을 위하여 그것이 기쁘고 그것으로 행복하고 그것을 누리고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미션을 이루는 삶을 산 거예요. 그 한 개인이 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 그 자녀들, 그 안에서의 자녀들은 최고의 축복을 누렸겠지요. 그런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이후로 가인이 똑같이 예배드리고 똑같이 말씀 들었는데 이게 변질되어, 디엔에이가 변질되다, 영적 디엔에이가 변질되다 보니까 희한하죠. 똑같이 말씀 듣고 언약 전달하고 아담 하와가 한이 맺혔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은요 다른 생각을 가지죠. 왜 그렇습니까? 영적 디엔에이가 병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봐야 될 게 오래된 것이고 어릴 때부터 시작한 겁니다. 그렇죠. 오래된 것이고 어릴 때부터. 가문에 오래된 겁니다. 가문의 우상숭배, 가문의 뭡니까? 제사, 가문의 그 귀신 섬기는 거, 이게 오래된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에게 이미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 삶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 뇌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나도 모르게 나는 그렇지 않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게 아니에요. 이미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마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그걸 제대로 보는 게 시작입니다. 네, 어떤 사람은요, 이상하게 일이 막 술술술 풀려요. 어떤 사람은요, 이상하게 자꾸 막혀요. 그러니까요, 금수저, 흙수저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해봐야 안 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해봐야 안 되더라. 남들은 다 하는데 나는 왜 이러지? 해봐야 안 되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전부 착각이에요. 그런 배경 속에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원의 축복과 이 구원의 감격과 이 구원의 은혜와 이 구원의 감사가 뭔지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왜? 나는 먼저 관심이 거기 있으니까. 남들처럼 사는 거, 편안하게 사는 거, 또 뭐지요? 또 뭡니까? 문제없이 사는 거, 돈 많이 벌고 여유롭게 사는 거, 여기에 방향이 맞춰져 있으니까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를 다 놓쳐버려요. 고난의 길, 어려운 길, 막힌 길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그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게 감이 안 잡히고, 그게 가치 있게 안 보이고, 그게 전부로 안 보이니까 나는 오히려 대물림된 영적 디엔에이에 완전히 속았어. 그 가정 분위기에 완전히 속았어. 거기에 상처가 있고 거기에 뭡니까? 한이 맺혀가지고. 그게 각인 뿌리 체질이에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집중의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집중시키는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던 눈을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리고 뭡니까? 세상에 미련이 있던 것을 다 끊어버리도록. 그리고 뭡니까? 오로지 주님을 바라보도록. 오로지 주님의 은혜 속에 들어오도록. 오로지 주님의 말씀 따라가도록. 오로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도록. 오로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현장 살리는 귀한 전도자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비밀을 모르니까 계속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하는 거예요. 집중은 집중력을 키워서 뭔가 해보는 게 아닙니다. 힘 다 빼는 겁니다. 그게 집중입니다. 집중은 내가 해보겠다. 나를 찾아보겠다. 육신적으로 건강해보겠다. 세상 성공을 향해 가보겠다. 이게요. 이게 오히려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집중이. 집중은 뭡니까? 나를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예, 내가 아닌 원래 상태가 아닌 하나님 떠난 상태에 가지고 있던 나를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봐야 됩니다. 보여야 됩니다. 내가 누군지 보여야 됩니다. 그 시간이 집중입니다. 예. 내 가문이 보여야 됩니다. 내 창세기 삼 장 보여야 됩니다. 아담 하와 문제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보여야 합니다. 그럼 뭐가 보입니까? 아, 진짜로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확인이 됩니다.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큰지 확인됩니다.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축복이 얼마나 값진지 확인이 됩니다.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네, 그때 시작이 되면 이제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죠. 말씀이 이해됩니다. 말씀이 들렸단 말은 내 과거가 이해돼요. 그리고 뭡니까? 지금이 이해돼요. 그리고 내 미래가 기대가 되죠. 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기도를 통해 주시는 힘도 회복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이 체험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행복하겠지요. 그러면 진짜로 감사하겠죠. 그럼 이 영적인 어 뭐랄까 기쁨, 세상이 주는 기쁨, 어, 몸이 육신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영적 기쁨, 참 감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 감동, 이런 것들이 쭉 밀려옵니다. 그래서 치유가 먼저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치유 사역이 먼저 아니에요. 복음이 깊어지고 기도가 깊어지고 하나님의 그 소원이 내 마음에 깊어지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기쁘고 <coughs> 그렇게 진행이 될 때, 그렇게 진행이 될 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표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고 계시죠. 내가 기대했던 거 기대하지 말라고. 그게 나를 사랑하시는 방법이에요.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던 내 안의 상처, 그거요 들춰보라고. 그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에요. 아프면은 수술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로 어, 복음 안에 있다면 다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회복되어졌다는 증거로 하나님께 집중하죠. 그게 기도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비밀을 회복한다면 사실 다 된 거죠. 그래서 오히려 남들보다 없는 거, 또 남들보다 안 되는 거, 또 남들이 하지 않는, 경험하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에 걸려 있는 거, 이게 결국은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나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그것이 발견되어질 때 사실 굉장한 은혜와 힘이 오죠. 어, 우리 인생은 건강하게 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건강은 필요합니다. 왜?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 있어야 됩니다. 왜죠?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우리는 어, 똑똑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예, 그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인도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면 그 현장은 반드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쩌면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예, 좀 뭐라 그럴까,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리고 내 인생이 그 하나님의 것에 완전 어, 응답을 누리고 현장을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침에도 어, 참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구원의 축복과 그 은혜와 또 그 감격과 감사가 충만하게 오늘 이십사 시 완전히 나를 사로잡는 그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